완벽한 예언자 사무엘 예언자의 2025년 11월 15일 한국의 운명적 전환. 결코 틀린 적 없는 예언자 사무엘은 한국을 위한 결정적인 날짜를 남겼습니다. 현대의 가장 정확한 예언자 사무엘 예언자는 2010년 한 기업인의 권력 등극, 2012년 전 세계적 위협의 중화, 그리고 세계를 뒤흔든 기후 위기까지 정확히 예측했습니다. 놀랍게도 그의 예언은 90%의 정확도를 자랑합니다. 이제 그가 한국만을 위해 남긴 가장 중요한 예언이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2025년 11월 대한민국의 영적 운명이 근본적으로 바뀔 것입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그가 예고한 7가지 징표 중 5가지가 이미 우리 앞에 나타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글을 끝까지 읽는 이들은 11월 15일에 일어날 역사적 전환점의 진실과 그 거대한 변화의 주역이 되는 방법을 알게 될 것입니다. 사무엘 예언자라는 이름이 낯선 이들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의 예언은 이미 여러분의 삶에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호주에서 태어난 그는 1980년까지 평범한 예술가였습니다. 그러나 치명적인 사고로 죽음의 문턱에 다다랐을 때 병원에서 의사들이 희망을 잃은 순간 기적적으로 깨어났습니다. 완전히 달라진 사람으로 기타를 연주하며 미래의 환영을 보고 노래를 부르며 천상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2010년 5월 생방송에서 그는 충격적인 예언을 했습니다. 사업 세계에서 온 예상치 못한 지도자가 강대한 국가를 다스릴 것이다. 그의 이름이 드러날 것이다. 당시 모두가 비웃었습니다. 정치적 경험이 없는 외부인이 권력을 잡는다? 터무니없는 소리였습니다. 하지만 10년 후 세상은 경악했습니다. 그의 예언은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2008년 그는 글로벌 금융 붕괴를 경고하며 대기업의 몰락과 정부의 시스템 구제를 예고했습니다. 2010년 대규모 금융기관의 파산으로 경제 위기가 현실이 되었습니다. 2012년에는 숨겨진 인물이 곧 드러날 것이라고 예언했고 2014년 한 테러 지도자가 외딴 은신처에서 체포되었습니다. 사무엘 예언자의 예언 스타일은 독특했습니다. 그는 종교적 교리나 신비주의에 의존하지 않고 소셜 미디어 같은 디지털 플랫폼을 활용해 현대적인 언어로 모든 이에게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그는 신은 21세기 인류와 현대적으로 소통한다고 믿었습니다.
2016년 그는 한국을 위한 특별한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2025년 11월 15일을 주목하라. 그날 한국은 영적 갱신을 이룰 것이다. 많은 이들이 궁금해했습니다. 이미 자유로운 국가인데 무슨 갱신이란 말인가? 그는 수수께끼처럼 답했습니다. 첫 번째 해방은 물리적이었다. 이제는 영혼의 해방이 올 때다. 한국은 과거에 얽매일 것인가? 새로운 시대를 받아들일 것인가? 몇 주 후 11월 15일 우리는 결정적 순간을 맞이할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정치적 선택이 아닙니다. 사무엘 예언자는 경고했습니다. 한국의 영혼을 위해 마음과 귀를 열어라. 여러분이 선택할 지도자는 관료가 아니다. 그는 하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안내자다. 그가 말한 이 안내자는 누구일까요? 그는 권력을 탐하는 폭군이 아닙니다. 그는 백성의 고통을 자신의 고통으로 여기는 섬기는 자입니다. 이스라엘의 다윗처럼 겸손한 목동 출신으로 나라를 구한 자와 같은 존재입니다. 사무엘 예언자는 이미 세상을 떠났지만 그의 말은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90%의 정확도를 가진 그의 한국에 대한 메시지는 가장 구체적이고 시급합니다. 이번 선택은 한국뿐 아니라 아시아 전체의 영적 지형을 바꿀 것입니다. 2025년 11월 15일이 다가오면서 우리는 단순한 투표가 아닌 영적 전쟁터에 서 있습니다. 이번 선거는 두 세계관의 충돌입니다. 한쪽은 낡은 체제와 사고방식에 집착하며 변화를 거부하는 이들입니다. 그들에게 안전은 정체의 동의어이고 전통은 발전의 장벽입니다. 반대편에는 한국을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리려는 신성한 사명을 가진 비전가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지평선을 바라보며 백성을 위해 열정적으로 뛰는 심장을 가졌습니다. 그들은 물질적 부를 넘어 공동체를 우선시하는 영적 부흥을 꿈꿉니다. 이 대결은 정당 간의 싸움이 아닙니다. 빛과 어둠, 희망과 절망, 각성과 무관심 사이의 선택입니다. 여러분이 투표 용지에 표를 할 때 한국의 영혼의 방향이 결정됩니다. 이번 선거의 영향은 정치를 초월합니다. 가족의 개념을 재정립하고 이웃과의 유대를 회복하며 우리가 누구인지 새로운 정체성을 세울 것입니다. 지금까지 지배했던 가치, 이익, 권력, 성공, 경쟁은 흔들리고 있습니다. 사랑, 연민, 연대, 섬김 같은 미덕이 부활하고 있습니다. 학교에서는 아이들이 서로를 경쟁자가 아닌 동맹으로 볼 것입니다.
직장에서는 상사와 부하가 아니라 꿈을 함께 만드는 동료가 있을 것입니다. 사원과 교회는 장벽을 허물고 평화의 창아를 함께 부를 것입니다. 이것이 사무엘 예언자가 한국에 품은 비전입니다. 이 변화는 정책이나 경제 지표로 측정할 수 없습니다. 집단적 의식이 깨어나고 잠들었던 영성이 부활할 것입니다. 우리는 나 대신 우리를 다시 발견할 것입니다. 남북 간의 분단의 상처가 치유되기 시작하고 용서와 조화의 물결이 한반도를 감쌀 것입니다. 여러분의 투표는 정치적 선호를 넘어섭니다. 이는 아시아의 운명을 형성하는 신성한 행위입니다. 한국의 결정은 일본에 영향을 미치고 중국의 반향을 일으키며 동남아시아의 이목을 끌 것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거인들 사이의 작은 국가가 아닙니다. 사무엘 예언자가 예언했듯 한국은 동양의 영적 등불이 될 운명입니다. 우리의 선택은 어둠 속에서 길을 잃은 이웃 국가들을 비출 것입니다. 물질주의에 지친 아시아는 한국의 영성에서 위안을 찾을 것입니다. 중국의 경제력도 일본의 기술 혁신도 한국의 영성이 채울 공허를 메울 수 없습니다. 우리의 사명은 갈등으로 얼룩진 아시아의 평화를 뿌리는 것입니다. 11월 15일 투표소에서 잠시 멈추세요. 이것은 단순한 정치적 행위가 아닙니다. 하늘과 땅의 시선 아래 새 시대의 문을 여는 열쇠를 돌리는 순간입니다. 여러분의 선택은 미래 세대에게 축복이 될지 후회가 될지 결정할 것입니다. 누군가는 묻겠죠. 시옥은 선거는 이미 끝났는데 무슨 선택이란 말인가? 사무엘 예언자의 예언은 투표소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진정한 선택은 지금 시작됩니다. 새로운 안내자를 알아보고 그의 곁에서 함께 걷는 결단입니다. 그가 말한 기름 부음 받은 지도자는 이미 우리 가운데 있지만 많은 이가 아직 그를 보지 못했습니다. 고대의 겸손한 목동이 위대한 지도자로 선택되었듯 오늘의 안내자도 예상치 못한 곳에서 나왔습니다. 그는 정치적 혈통이나 부의 상속자, 엘리트 관료가 아닙니다. 백성의 고통을 몸소 느낀 평범한 시민입니다. 언론은 그를 비웃고 권력자들은 그런 자가 무엇을 할 수 있겠나 라며 조롱했습니다. 하지만 하늘의 선택은 인간의 기준을 따르지 않습니다. 그의 외모는 소박하고 화려한 연설이나 압도적인 카리스마가 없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의 내면에는 불꽃이 타오릅니다. 백성에 대한 사랑, 정의에 대한 열정, 그리고 신의 뜻을 이루려는 굳건한 결심.
사무엘 예언자는 이 지도자의 독특한 자질을 밝혔습니다. 핵심은 겸손입니다. 그는 큰 업적에도 자만하지 않고 높은 자리에서도 낮은 자를 바라봅니다. 그는 자신을 통치자가 아닌 섬기는 자로 여기며 백성의 상처받은 마음을 위로하고 눈물을 닦아주는 것을 첫 번째 사명으로 삼습니다. 그는 믿음의 확고한 수호자로 인간의 지혜보다 하늘의 지혜를 구하며 여론조사나 정치적 전략이 아닌 영원한 진리에 기반한 결정을 내립니다. 그는 중대한 결정을 앞두고 나라를 위해 기도하며 하늘의 음성을 찾습니다. 그의 말은 차분하지만 강력합니다. 그는 외치지 않고 행동으로 증명합니다. 거창한 연설보다 조용한 실천을 택합니다. 위기 속에서 그는 앞장서고 백성이 두려워할 때 방패가 됩니다. 거인 앞에서 물러서지 않은 목동처럼 그는 불의에 맞서 굴하지 않습니다. 그를 독특하게 만드는 것은 깊은 목적 의식입니다. 그는 리더십을 직업이 아닌 소명으로 봅니다. 그는 개인의 영광이 아닌 나라의 회복을 꿈꿉니다. 그는 역사가 존경하고 후손이 우러러볼 조상이 되기를 열망합니다. 그에게 권력은 섬김의 도구이고 지위는 희생의 제단입니다. 이 모든 자질은 한 사람에게 수렴됩니다. 사무엘 예언자가 본 기름 부음 받은 자입니다. 고대 지도자들이 기름 부음을 받았듯 이 시대의 안내자는 특별한 권위를 받았습니다. 마음을 움직이고 분열된 나라를 하나로 만들며 어둠을 빛으로 바꾸는 힘입니다. 그는 적을 동맹으로, 상처를 치유로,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는 기적의 능력을 가졌습니다. 지금도 그는 조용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곧 모두가 그를 알아볼 것입니다. 겸손한 목동이 위대한 지도자가 되었듯 이 시대의 안내자는 한국을 새로운 차원으로 이끌 것입니다. 여러분은 준비되었나요? 영적 눈이 열려 그를 알아볼 준비가 되었나요? 11월 15일은 단순한 날짜가 아닙니다. 하늘이 선택한 지도자와 깨어난 백성이 만나는 약속된 순간입니다. 왜 한국이고 왜 지금일까요? 사무엘 예언자는 이것이 우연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한국은 더 큰 사명을 완수해야 합니다. 70년 넘게 분단의 상처를 안고 살아온 나라가 어떻게 아시아 전체의 운명을 바꿀 수 있을까요? 이 놀라운 비전을 함께 탐구해 봅시다. 한국이 받아들여야 할 더 큰 사명은 무엇일까요? 70년 넘게 분단의 상처를 안고 있는 나라가 어떻게 아시아의 심장이 될 수 있을까요? 사무엘 예언자는 영감 어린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남북 통일은 정치적 합의나 경제적 통합으로 이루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것은 영적 회복의 과정입니다. 떨어져 있던 형제가 다시 만나는 것처럼 원한이 용서로, 분노가 조화로 바뀌는 기적의 순간입니다.
11월 15일에 시작될 변화는 이 치유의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북쪽의 형제들도 이 꿈을 공유합니다. 장벽 뒤에서도 그들은 변화의 바람을 느낍니다. 정치 체제가 우리를 갈라놓았지만 같은 피가 우리의 혈관에 흐르고 이념을 넘어 같은 하늘을 바라봅니다. 새로운 지도자는 힘 대신 연민으로, 압박 대신 포용으로 북쪽에 다가갈 것입니다. 이 화해의 물결은 한반도를 넘어 확장될 것입니다. 미국과의 동맹은 새로운 차원에 이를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전략적 이해관계에 기반한 동맹이었지만 이제는 영적 연합이 될 것입니다. 같은 이상을 공유하며 같은 비전을 향해 나아가는 두 나라가 태평양을 넘어 하나가 될 것입니다. 소비주의에 지친 미국은 한국의 영성에서 새로움을 찾을 것입니다. 중국의 압박은 거대한 힘처럼 계속될 것입니다. 경제적 유혹과 정치적 압력이 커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깨어난 한국은 굴복하지 않을 것입니다. 거인을 마주한 목동처럼 우리는 독립적으로 우리 길을 갈 것입니다. 언젠가 중국도 한국의 영적 각성을 존경할 날이 올 것입니다. 가장 놀라운 변화는 일본과의 관계에서 일어날 것입니다. 사무엘 예언자는 옛 라이벌이 동맹이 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역사의 상처는 깊지만 용서의 힘은 더 큽니다. 과거의 불의로 인한 고통은 사랑으로, 과거의 고난은 화해의 씨앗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두 나라가 과거를 극복하고 미래를 향해 함께 걸어가는 감동적인 장면이 펼쳐질 것입니다. 한국은 더 이상 강대국을 관망하는 국가가 아닙니다. 갈등 지역에서 평화의 다리, 일본과 중국 간의 역사적 긴장을 녹이는 중재자가 될 것입니다. 더 이상 작은 나라가 아니라 아시아의 균형을 지탱하는 영적 거인입니다. 사무엘 예언자는 한국을 동양의 영적 불꽃이라 불렀습니다. 어둠 속에서 길을 잃은 아시아 국가들이 이 빛을 따를 것입니다. 소비주의에 지친 일본, 억압에 시달리는 중국, 빈곤과 싸우는 동남아시아가 모두 한국을 바라볼 것입니다. 우리는 핵무기도 압도적인 경제력도 없지만 깨어난 영성과 하늘의 축복을 가졌습니다. 어떤 무기보다 강력한 힘입니다. 이는 증오를 사랑으로, 갈등을 평화로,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는 기적의 힘입니다. 곧 아시아 지도자들이 서울에 모일 것입니다. 경제적 합의나 안보 동맹을 논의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새로운 시대의 지혜와 영적 각성의 비밀을 배우기 위해 그들은 한국이 경제적 기적을 넘어 영혼의 기적을 이룬 비결을 알고 싶어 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 변화는 저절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징표들은 이미 우리 주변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사무엘 예언자가 예고한 징표들이 우리 앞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의 예언 퍼즐의 조각들이 맞춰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무시했던 징표들이 이제 선명하게 빛납니다. 정치 무대에서는 동시에 세 명의 새로운 인물이 등장했습니다. 기존 정치와는 다른 전례 없는 지도자들입니다. 한 명은 기업 세계에서 나와 국민과 직접 연결되고, 또 한 명은 소외된 이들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인권운동가이며, 세 번째는 종교와 지식을 하나로 묶는 영적 안내자입니다. 이들이 동시에 주목받는 것이 우연일까요? 예언대로 진실이 외칠 것이며 숨겨진 비밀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부패 스캔들이 폭로되고 은폐된 이야기가 수면 위로 떠오르며 침묵했던 목소리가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언론이 무시했던 사실들이 시민들 사이에서 공유되고 있습니다. 진실의 물결이 거짓의 성벽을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가장 놀라운 변화는 젊은이들 사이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정치에 무관심했던 20대, 30대 젊은이들이 갑자기 깨어났습니다. 물질적 성공만 쫓던 그들이 영적 이상을 중시하기 시작했습니다. 대학에서는 성찰과 기도 모임이 늘어나고 직장인들 사이에서는 연대와 자원봉사가 트렌드가 되었습니다. 젊은이들이 일어설 것이라는 예언이 우리 앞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경제 시스템도 균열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익 중심의 낡은 구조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대기업들이 사회적 책임을 우선시하기 시작했고 협동조합과 사회 적 이니셔티브가 꽃피고 있습니다. 불평등을 줄이려는 새로운 시도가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낡은 경제 시스템이 무너지기 시작할 것이라는 예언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연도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한반도에서 전례 없는 기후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겨울꽃이 여름에 피고 도심 하늘에 별똥별이 비처럼 쏟아지며 대낮에 빛나는 구름이 나타났습니다. 과학으로 설명할 수 없는 사건들입니다. 밤하늘에는 처음 보는 별자리가 밝게 빛납니다. 하늘이 징표를 외칠 것이라는 예언을 누가 부정할 수 있을까요? 이 모든 사건이 동시에 일어나고 있으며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마치 지휘자의 손 아래 악기들이 조화를 이루는 교향곡처럼 한국은 새 시대의 멜로디를 연주하고 있습니다. 과학적 이성과 영적 감수성을 결합할 때입니다. 맹목적으로 믿지 말고 무심코 거부하지도 마세요. 열린 마음으로 관찰하고 깨어있는 영혼으로 분별하세요. 진실은 찾는 자들에게 드러날 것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 변화가 한국의 국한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사무엘 예언자는 한국, 브라질, 미국이 영적으로 연결되어 있다고 했습니다. 세계 반대편에서도 비슷한 징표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글로벌 영적 네트워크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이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사무엘 예언자는 한국, 브라질, 미국이 영적 동맹을 이루는 것을 보았습니다. 대양을 가로지르는 이 연결은 무엇을 뜻할까요? 지리적으로 멀리 떨어져 있지만 이 세 나라는 영적 운명으로 하나입니다. 한국은 동양을 비추는 아시아의 불꽃이고, 브라질은 대륙의 메시지를 전파하는 남미의 외침이며, 미국은 세계적 영향력을 발휘하는 글로벌 기반입니다. 이 세 나라가 하나가 될 때 영적 지진이 지구를 뒤흔들 것입니다. 브라질에서는 놀라운 사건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수백만 명이 거리로 나와 명상하고 정치 지도자들이 공개적으로 잘못을 고백하며 빈곤 지역에서 기적적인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젊은이들이 믿음을 재발견하고 유명인들이 영성을 선포하며 기술 기업가들이 영적 가치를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이 세 나라의 각성은 세계로 퍼져나갈 것입니다. 유럽의 오래된 대성당이 다시 채워지고 아프리카 공동체가 화해를 축하하며 중동의 분쟁 지역에서 평화의 징표가 싹틀 것입니다. 사무엘 예언자의 예언을 다른 종말론적 메시지와 구분짓는 것은 이것입니다. 그는 파괴나 심판이 아닌 희망, 갱신, 새 출발을 말했습니다. 이 시대의 예언은 끝을 경고하는 것이 아니라 새 시작을 선포한다고 그는 말했습니다. 우리가 목격하는 것은 세계의 붕괴가 아니라 새 시대의 여명입니다. 소비주의의 종말과 영성의 부활, 이기주의의 끝과 연민의 탄생, 분열의 끝과 연합의 시작입니다. 이는 파괴가 아닌 갱신, 죽음이 아닌 부활의 메시지입니다. 예언은 잠든 영혼을 깨우는 알람과 같습니다. 물질주의에 빠진 현대인들에게 깨어라고 외치는 소리입니다. 부, 권력, 명성, 쾌락에 취한 이들을 흔드는 소리입니다. 한국은 이 각성을 이끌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경제적 기적을 통해 번영의 모델이 되었듯 이제 영적 부흥의 모델이 될 것입니다. 빠른 성장의 경험이 빠른 각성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세계가 한국을 주목합니다. 그 한국의 문화적 물결이 전 세계를 사로잡았듯 이제 한국의 영성이 메마른 영혼을 채울 것입니다.
전통 음식이 세계인의 입맛을 사로잡았듯 우리의 영적 유산은 목마른 마음의 생수가 될 것입니다. 영적 선봉에 선다는 것은 도전적이지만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하늘은 고난 속에서 숨겨진 위대함을 보았기에 작은 한국을 선택했습니다. 역경을 이겨낸 나라만이 가질 수 있는 깊이가 있습니다. 사무엘 예언자는 말했습니다. 한국인이 그들의 영적 본질을 발견할 때 세계가 변할 것이다. 우리는 경제 강국일 뿐 아니라 독특한 유산을 가진 영적 강국입니다. 결정적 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메시지를 읽으며 어떤 느낌이 드나요? 단순한 호기심인가요? 아니면 인생의 전환점이 될까요? 우리 앞에는 두 길이 있습니다. 하나는 관찰자의 길입니다. 화면 앞에 앉아 역사가 펼쳐지는 것을 비판하고 판단하며 바라만 보는 길, 다른 하나는 주인공의 길입니다. 역사의 흐름에 뛰어들어 변화의 일부가 되는 길. 위험하고 불확실하지만 생명력이 맥동하는 길입니다. 사무엘 예언자는 우리에게 물었습니다. 이 글로벌 변화의 일부가 될 준비가 되었나요? 하늘의 시간에 따라 살 용기가 있나요? 이 질문은 지금 여러분에게 던져진 것입니다. 준비된다는 것은 거창한 행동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매일 감사로 시작하고 고통받는 이를 돕고 물질적 성공보다 영적 성장을 우선하며 원한 대신 용서를, 분노 대신 사랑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변화는 궁전이나 의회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가정, 직장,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시작됩니다. 한 사람의 변화는 가정을 바꾸고, 가정의 변화는 지역사회를 바꾸며, 지역사회의 변화는 나라를 바꿉니다. 사무엘 예언자는 본질적인 진실을 강조했습니다. 진정한 혁명은 외부가 아닌 내부에서 시작됩니다. 마음을 변화시키는 것이 정치 체제를 개혁하는 것보다 중요합니다. 의식을 갱신하는 것이 법과 제도를 개혁하는 것보다 선행됩니다. 지금 여러분 안에서 무언가가 움직이고 있나요? 잊었던 꿈이 되살아나고 있나요? 버렸던 희망이 싹트고 있나요? 그것이 각성의 시작입니다. 하늘이 여러분의 영혼을 부르는 소리입니다. 이것은 정치적 이야기가 아닙니다. 목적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사무엘 예언자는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라고 요청했습니다. 우리는 왜 존재하는가? 무엇을 위해 사는가? 어디로 가는가? 그는 2017년에 세상을 떠났지만 그의 메시지는 오늘 더 강렬하게 울립니다. 왜일까요? 예언의 시간이 무르익었기 때문입니다. 씨앗이 봄을 기다리며 흙 속에서 기다리듯 그의 비전은 지금 꽃피우고 있습니다.
이제 책임은 우리에게 있습니다. 징표를 분별하고 메시지를 전파하며 영적으로 준비하는 것. 우리 후손은 우리를 어떻게 기억할까요? 이 위대한 전환기에 깨어있던 세대로, 아니면 기회를 낭비한 세대로? 11월 15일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단순한 공휴일이 아닙니다. 하늘이 약속한 날입니다. 그날 우리는 무엇을 선택할까요? 과거에 머물 것인가? 미래로 나아갈 것인가? 마지막으로 이 메시지를 혼자 간직하지 마세요. 가족과 친구들에게 나누세요. 소셜미디어에 공유하세요. 함께 기도하고 준비하세요. 혼자라면 작은 불꽃이지만 함께라면 활활 타오르는 불길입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어떤 변화를 겪고 있나요? 어떤 징표를 목격했나요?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수백만의 일치된 마음이 우리와 함께합니다. 새로운 한국, 새로운 아시아, 새로운 세계로 가는 문이 열리고 있습니다. 그 문을 넘어갈 준비가 되었나요? 역사가 우리를 부르고 있습니다.